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히브리서 5장 8절에서 10절입니다. 히브리서 5장 8절에서 10절 말씀, 신약성경 357페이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하나님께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대제사장이라 칭하심을 받으셨느니라. 아멘. 오늘 새벽에 예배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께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히브리서는 유대인 크리스천을 대상으로 썼기 때문에 구약의 제사의 용어들이 많이 나옵니다. 오늘 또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계속 나오는 용어가 대제사장이라는 내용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대제사장은 백성 전체를 대표하는 영적 지도자입니다. 대제사장이 하는 중요한 일 중에 하나는 1년에 딱 한 번 성소 안에 있는 지성소에 들어가서 백성 전체를 대표해서 하나님께 중보기도하는 일이었습니다. 그것이 대속죄일의 유래입니다. 욤키퍼라고 지금도 유대인들이 지키는 절기의 유래입니다. 자, 이 구별된 지성소 안에 1년에 한 번 들어가는데 그 지성소 안에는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습니다. 언약궤 안에는 하나님이 모세에게 주신 십계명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지성소에는 특별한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제사장이 지성소에 들어갈 때는 깨끗하게 목욕하고 자기의 죄를 철저하게 회개하고 그렇게 들어가야 했습니다. 만약 그렇지 않으면 그 지성소 안에 임재하신 하나님의 거룩하심 앞에 그 사람의 죄가 감당을 못해서 죽을 수도 있는 일이었습니다. 그렇게 거룩한 일이었고 두려운 일이기도 했습니다. 자, 그렇게 제사장이 1년에 한 번 들어가서 백성들에게 죄를 용서를 구할 때 하나님 그 기도를 들으시고 백성들의 죄를 사하시는 은혜가 있었습니다. 그 첫 대제사장인 아론에게 하나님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지성소에 들어갔다가 나올 때 어떻게 해라 라는 내용의 말씀인데 그걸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자, 레위기 16장 23절 이렇게 나옵니다. 레위기 16장 23절. 아론은 회막에 들어가서 지성소에 들어갈 때 입었던 세마포 옷을 벗어 거기 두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무슨 내용이냐? 지성소 안에 들어갈 때 보통 대제사장이 입는 화려한 에봇을 입지 않았다는 겁니다. 세마포 옷을 입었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하얀 옷을 입고 들어갑니다. 이게 지금 무슨 말이냐?
지성소에 들어갈 때 대제사장도 하나님 앞에 회개를 상징하며 그 회개한 영혼에게 죄를 용서해 주심을 상징하는 세마포옷을 입고 들어가는 겁니다. 이것은 무슨 의미냐? 누구도 아무도 예외 없이 하나님 앞에서는 회개가 먼저 나는 겁니다. 믿습니까? 누구도 예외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는 먼저 회개하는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 간절히 회개하는 심령 위에 하나님이 예비하신 은혜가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렇게 대제사장이 하는 일 중에 또 하나 중요한 일이 있습니다. 24절, 그 다음 레위기 16장 24절에 나옵니다. 오늘 본문이 아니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거룩한 곳에서 물로 그의 몸을 씻고 자기 옷을 입고 나와서 번제를 드려 자기와 백성을 위해 속죄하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와 자기 백성을 위해 속죄하는 제사를 드립니다. 이것이 또한 대속죄일의 유래 중에 하나입니다. 큰 제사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그런데 이제 예수님께서 영원한 대제사장 되셨다라고 선포합니다. 자, 그러면 아론의 대제사장직과 무엇이 다를까? 이것이 중요한 겁니다. 아론의 대제사장으로서 하는 일은 1년에 한 번 대속죄일에 큰 제사를 드리는 겁니다. 근데 이것은 매년 반복되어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단번에, 단 한 번에 구약의 모든 제사를 다 완성하셨습니다. 믿습니까? 그러니까 예수 믿는 우리는 이제 구약에 반복되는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습니다. 예배 가운데 간절한 회개하는 심령으로 회개 기도를 드리면 그 죄가, 그 기도를 드림으로 우리 죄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단번에 십자가에서 완성하신 예수님의 은혜로 가능한 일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충만히 임하시길 축복합니다. 히브리서 5장 8절에서 9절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죠. 오늘 본문 8절에서 9절 시작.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아멘. 이 말씀이 바로 십자가에서 단번에 이루신 제사를 의미하는 겁니다. 자, 우리 성도님들, 십자가의 은혜를 날마다 묵상하시며 우리의 죄 용서하신 그 죄의 은혜, 피값의 은혜가 충만히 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정말 예수님이 흘리신 그 피로 내가 흘려야 할 그 피값 대신 다 예수님이 갚아주셨다는 걸 정말 믿습니까? 그 은혜로 사는 겁니다.
오늘 말씀 우리에게 더 깊게 다가오려면 그때 제사장의 입장에서 한번 좀 제사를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약의 제사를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제물 드리러 제사, 자기 죄를 회개하러 사람이 제사장 앞에 나와왔을 겁니다. 그리고 제물 드릴 짐승을 끌고 왔겠죠. 그때 그 룰은 이렇습니다. 그 제물로 바칠 짐승을 제사 드리러 온 사람 자기가 직접 죽여야 했습니다. 사람이 짐승을 죽인 일이 흔치 않은 일입니다. 쉽지 않은 일입니다. 묶어놨겠지만 그 짐승은 죽지 않으려고 발버둥 쳤겠죠. 그럼 그 짐승을 죽여야 하는데 쉽지 않단 말입니다. 쩔쩔맸을 겁니다. 이 모습이 마치 자기 죄를 해결하지 못해서 쩔쩔매는 죄인의 모습 그대로 모습 드러나는 겁니다. 그걸 옆에서 제사장이 보고 있습니다. 자, 짐승이 어떻게든 죽었겠죠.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제사장 몫입니다. 그 죽은 짐승의 배를 가르고 다 꺼내고 각을 뜨고 그래서 제단에 올려놓고 불을 태웁니다. 제사장의 하얀 옷은 온통 피투성이가 됐을 겁니다. 하루 종일, 한 번의 제사가 아니라 하루 종일 제사장 하는 일은 짐승을 각을 뜨고 그 피를 다 묻히고 번제단에 올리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제사를 끝나고 하루 일과를 다 마친 제사장의 옷은 온통 얼굴부터 몸까지 다 피투성입니다. 그러면서 죄의 끔찍함과 심각성을 자기가 직접 몸으로 느끼는 일이 제사장의 일입니다. 그 영원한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그거를 직접 보여주셨단 말입니다. 믿습니까? 영화 Passion of Christ, 그 영화에 보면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을 정말 잘 드러낸 영화라고 평가되는데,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신 그 모습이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온통 피투성입니다. 실제로 그러셨을 겁니다. 실제로. 이것이 무엇을 말해줄까요? 내 죄가 그만큼 심각하다는 것이고 예수님이 그 피를 다 흘리면서 내 죄를 사하셨다는 것은 내 죄를 완벽하게 용서하셨다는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믿습니까? 피를 다 쏟으셨습니다. 내 죄가, 내가 흘려야 될 피를 예수님이 다 쏟으셨습니다. 그 피로 내가 살았습니다. 믿습니까? 로마서 3장 25절 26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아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또한 예수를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아멘. 바라기는 성도님들, 내 죄값 대신 다 치르신 완벽한 속죄를 이루신 예수님 잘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그 예수님께 감사하며 사시길 축복합니다. 예수님 없이는 우리 이 자리에 없는 겁니다.
자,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영원한 대제사장이심을 말씀하시면서 특별한 표현을 기록합니다. 그것은 무슨 말이냐? 멜기세덱의 반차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무슨 말일까? 일반 아론의 대제사장 계보가 아니라는 겁니다. 멜기세덱 계보라는 겁니다. 그럼 뭔가 다르다는 겁니다. 그러면 멜기세덱이 누굴까? 이것이 중요한 것인데 성경에 나온 멜기세덱은 신비로운 사람입니다. 신비로운 존재입니다. 성경에 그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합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다 라고 말합니다. 창세기 14장 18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살렘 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아멘. 아브라함이 전쟁에서 이기고 돌아와서 멜기세덱을 만나서 그에게 십일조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친구라 여겨졌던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에게 십일조를 드린다면 멜기세덱도 신적 존재인 겁니다. 자, 보세요. 살렘 왕이라고 나옵니다. 평강의 왕입니다. 그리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고 나옵니다. 평강의 왕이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고 누굽니까? 예수님입니다. 구약에 나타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구약에 이미 사람의 모습으로 나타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것이 왜 중요하냐? 율법이 이미 주어지기 전에, 훨씬 후대에 나오는 모세에게 율법이 이미 주어지기 전에 예수님은 영원한 대제사장으로 존재하셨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율법을 뛰어넘는 은혜를 주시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믿습니까? 그래서 신약시대에 안식일과 상관없이 환자들을 고쳐주셨고 율법에 얽매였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책망하셨던 것입니다. 율법을 뛰어넘는 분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구약에 하나님이 특별히 만드신 제도 중에 대제사장과 관련돼서 이미 율법을 뛰어넘는 제도가 한 가지 있었습니다. 그것은 도피성 제도입니다. 사람이 살다 보면 억울하게 잘못해서 사람을 죽일 일도 있었을 겁니다. 그럼 그 사람은 빨리 도피성에 도망가야 했습니다. 왜냐? 죽은 그 사람의 가족이 그 사람을 또한 죽일 수도 있는 일이었기 때문에. 그렇다면 또 다른 억울한 죽음이 생기는 거죠. 하나님 그것을 막기 위해서 도피성 제도를 직접 만드셨습니다. 자, 그러면 도피성에 피해 있는 동안에 성 밖에는 여전히 자기를 죽이려는 사람들이 버티고 있는 겁니다. 성 밖에 못 나갑니다. 그러나 그 사람에게 자유가 주어지는 기회가 딱 한 번 있습니다. 그것이 대제사장과 관련된 겁니다. 민수기 35장 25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피를 보복하는 자의 손에서 살인자를 건져내어. 여기서 그 살인자는 일부러 죽인 어떤 살인자가 아니라 자기도 모르게 부지중에 누군가를 죽인 그 사람을 말합니다. 도피성에 피한 사람.
이렇게 되어 있죠. 그가 피하였던 도피성으로 돌려보낼 것이요, 그는 거룩한 기름 부음을 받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거기 거주할 것이니라. 그 다음 28절에 기도했습니다. 대제사장이 죽은 후에는 그 살인자가 자기의 소유의 땅으로 돌아갈 수 있느니라. 아멘. 무슨 말입니까? 그 사람이 대제사장이 살고 있는 동안에 도피성에 계속 피할 수 있었고, 대제사장이 그가 살아있는 동안에 대제사장이 죽으면 그 사람에겐 자유가 선포되는 겁니다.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이것이 예수님과 매칭된다는 말입니다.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가 이제는 죄에서 자유하게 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그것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그 십자가는 우리에게 영원한 도피성이 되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로 내가 살았음을 믿으시고 이제는 죄의 삶을 떠나 은혜의 삶을 선택하며 사시기를, 십자가로 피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영원한 도피성 되신 우리 예수님, 또 그 십자가 오늘도 피합니다. 십자가 그늘 아래에 쉬러 왔습니다. 하나님, 십자가의 보혈로 덮어주시옵소서. 십자가의 그늘 아래로 우리를 쉬게 하여 주옵소서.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다 피 흘리신 그 피값으로 우리가 살았습니다. 내가 흘려야 할 피값을 예수님의 피값으로 대신 살았습니다. 내가 발버둥치며 죽어야 할 제물을 예수님의 제물 되어 주셨습니다. 그 은혜로 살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은혜에 감사하며 오늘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내가 거저 사는 삶이니, 내가 이제는 보너스로 사는 삶이니 어떤 삶을 살아야 할까요? 아버지 하나님, 천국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의 것에 마음 빼앗기지 않게 하시고 영원한 천국 바라보며 천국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원한 대제사장 되신, 내 죄값 이미 해결하신 나의 제사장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님, 내가 치러야 할 죄의 제사를 대신 치러 주셨으니 예수님 믿고 승리하며 기뻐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단이 너는 죄인이다, 너의 죄값을 너는 해결할 수 없다, 나를 정죄하는데 할지라도 예수님이 나의 죄를 해결하셨다, 예수님이 이미 나의 죄를 다 갚아주셨다 선포하며 담대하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